일. 이천이십육 신차 캘린더 요약. 이월 스타리아 이브이 현대 첫 대형 전기밴 상용 패밀리 모두 노림수. 오월 그랜저 에프엘 디자인 개선 및 하이브리드 효율 강화. 유월 지브이구십 신차 제네시스 플래그십 SUV 럭셔리 전기 SUV 시장 공략. 팔월 아반떼 에프엠씨 내연기관 세단의 마지막 전성기. 구월 투싼 에프엠씨 지브이팔십 헤브 올해 최대 기대작 하이브리드 중심 개편. 시월 지구십 에프엘 고급감 기술력 모두 업그레이드. 십이월 산타페 에프엘 지팔십 헤브 대형 에스유브이와 프리미엄 세단의 완성형 변화. 이 SUV 핵심 모델 집중 분석. 투싼 풀체인지, 완전 신형 디자인, 신형 하이브리드 시스템 탑재, 아이오닉 디자인 디엔에이와 에스유브이의 밸런스, 산타페 에프엘, 각진 실내, 최신 connected 기술 강화, 패밀리 SUV 시장에서 여전히 강세, 지브이구십 신차, 제네시스 최초 대형 전기 SUV, 벤츠 이엑스 SUV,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정면 경쟁. 삼. 이천이십육 SUV 트렌드 키워드, 전기차 하이브리드 라인업 확장, 디자인은 각지고 넓게, 실내는 스마트하고 럭셔리하게, 오토, connected, 자율주행 기능의 대중화. 사. 이천이십육 SUV 추천 탑삼. 일 위 투싼 풀체인지 합리적인 가격 최신 플랫폼. 이 위 지브이구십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 삼 위 산타페 에프엘 패밀리 SUV 완성형. 이천이십육 년 SUV 라인업은 말 그대로 대격변의 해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더 빠른 신차 소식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라인업 탑오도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